오늘도 제가 이벤트를 따왔습니다. 가을 하면 어떤 향이 떠오르세요? 가을 하면 떠오르는 향과 그 이유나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르주르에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한 사항은 인별그램 르주르 뜨구 계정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상큼해! 너무 상큼해! 이 냄새가 내 살냄새였으면 좋겠다 했던 그 향. 작가님 어디서 좋은 냄새 안 나요?
네? 어디요?
제 옷에서요. 저 빨래했거든요. 오늘은 르주르의 향을 떠오르는 대로 표현하기 제2탄! 저번 주에는 제가 르주르 일반 클래식 라인과 소프트 라인에 대해서 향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렸어요. 제가 떠오르는 연예인 이미지를 이야기를 했더니 많이 재밌게 봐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되게 즐기면서 찍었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르주르의 베이비 라인 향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유아부터 성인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호불호가 없는 향으로 쫙 이루어져 있어요. 역시 향기 맛집 클래스죠. 그러면 또 다시 한번 향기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Go go go! 상큼해! 너무 상큼해! 저는 상큼한 향을 진짜 좋아해요. 이 향을 딱 맡으니까 뭔가 그리스, 지중해. 작가님 영화 맘마미아 보셨어요? 그리스의 그 작은 섬에 맘마미아의 호텔이 있잖아요. 그 호텔에 내가 딱 가가지고 캐리어 쫙 던지고 침대에 딱 누웠는데 이 향이 딱 날 것 같아. <laughs> 너무 제가 지금 상상하는 대로 말을 해가지고 아무튼 너무 상큼하고 따뜻하고 포근한 향이거든요. 섬유유연제도 맡아볼게요.
오, 이거는 유연제도 되게 상큼하네요.
향이 옐로우 시폰이라서 두 개는 같은데 너무 상큼해요. 저는 집안 곳곳에 솔직히 이런 냄새를 다 뿌려놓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저희 퓨어 베이비 라인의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저한테 익숙한 향이에요. 이 향은 제가 잘 알죠. 제가 맨날 사용하는 드레스 퍼퓸의 프렌치 라벤더와 같은 향이거든요. 입사하고 한 10통 쓰는 것 같은데? 지난주에 제가 클래식 섬유유연제 설명을 드릴 때 라벤더에 우유 한 방울 똑 떨어뜨린 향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향은 길가에 있는 라벤더를 뚝 뜯어가지고 바로 탁 맡았을 때 그런 향일 것 같아요. 작가님도 한번 맡아보세요. 어떤 분이 떠올라요?
오, 정려원? 뭔가 청순하면서 발랄하고 또 엉뚱한 매력이 있으시더라고요.
라벤더와 허브 향이 날 것 같은 깔끔한 이미지. 이번에는 퓨어 라인의 유아 섬유유연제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이 향의 이름이 여러분 코튼 캔디예요. 뭐랄까 굉장히 깨끗한데 또 달콤한 향이 나요.
진짜 솜사탕?
하얀 깨끗한 솜사탕 있잖아요. 그런 향이 나는데 이걸 딱 맡는 순간 제가 생각난 사람 사람은 아니, 그 나 혼자 산다에 <laughs> 윌슨이 생각이 나요.
윌슨 사람 아니잖아요.
그래도 그 영혼이 있잖아요. 곰돌이지만. 윌슨은 바로 딱 껴안았는데 이 코튼 캔디 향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약간 깨끗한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향이에요. 뽀송뽀송한 갓난애기들한테 이런 냄새가 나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너무 좋겠다. 이번에는 르주르 유아 라인에 대해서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역시 베이비 파우더 향. 베이비 파우더 향인데 한 번만 더 맡아볼게요. 르주르 섬유유연제랑 액체세제는 향이 같아요. 박보영 씨가 딱 생각이 나요. 굉장히 애기애기한 뭔가 베이비 페이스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른이지만 그 아이의 사랑스러움이 묻어나 있는 분이어서 박보영 씨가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베이비 파우더 향이 아기 파우더 향이라고 단정 지어지는 그런 파우더 향이 아니라 좀 성인들한테도 충분히 어울릴 만한 향인 것 같아요.
여자친구한테 낯선 하는 향 중에 베이비 파우더 향도 있어요.
딱 그 애기는 맞아요. 맞아요. 그런 향수들도 되게 많잖아요. 그 여자들의 이 냄새가 내 살냄새였으면 좋겠다 했던 그 향, 베이비 파우더 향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오늘 유아라인 세제들을 다 맡아봤는데 나중에 수정 씨의 아이가 태어난다면 아이한테는 어떤 세제를 사용하고 싶어요?
우선 오늘 제가 맡아본 이 베이비 라인의 향들이 다 너무 좋았어요. 저는 르주르 소프트 유아 라인 세제로 세탁을 하면 아기를 맨날 안아주고 싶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제가 이벤트를 따왔습니다. 가을 하면 어떤 향이 떠오르세요? 가을 하면 떠오르는 향과 그 이유나 뭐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르주르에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한 사항은 인별그램 르주르 뚜구 계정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오늘 베이비 라인 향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선물 받고 싶다.
사서 쓰세요.
네.